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22일 목요일 지혜가 뭘까요? 시간입니다. 오늘 성경은 잠언 1장 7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많이 배우죠. 학교를 다니면서 배우고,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배우고, 또 TV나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이런 영상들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듣고 배우고 접합니다. 그래서 아, 그 내용이 참 좋다, 내가 몰랐던 것을 새롭게 배워서 좋다 라고 생각하고, 또 남들이 일러주는 말을 듣고 몰랐던 것을 알고 야, 깜짝 놀라기도 하고 그렇게 되죠. 그런데 정작 중요한 것은 뭐냐? 이렇게 여러 가지 수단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말을 통해서, 학교 교육을 통해서, 책을 통해서 배우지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으면 그 모든 배움이 거짓이고 그 모든 배움이 헛된 그러한 일이 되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우리 인생이 망쳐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여호와를 경외해야, 그래서 여호와께서 도와주셔야 내가 공부하고 배운 것들을 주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도와주셔야 지금 상대방이 하는 말이 나에게 도움이 될 것인지, 아니면 지금 상대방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인지 그게 분별이 되어져야 됩니다. 또 내가 열심히 학교를 다니고 공부를 하고 책을 보고 어려운 공부를 하는데 여호와께서 도와주셔야 내가 이 어려운 공부를 왜 해야 될까? 내가 이것을 끝까지 해야 될지, 아니면 중간에서 내가 진로를 바꿔야 될지, 그것을 알게 되어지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또 유튜브나 인터넷이나 TV나 여러 영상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그러한 자극적이고 또 우리의 눈을 자극하는, 또 우리의 귀를 자극하는 그러한 드라마나 영화나 영상이나 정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에 우리가 혹해서 빠져버리는 그러한 경우의 사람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여호와께서 도와주셔야 그것을 보는 순간, 아, 내가 그것을 계속 듣고 보아야 될지, 아니면 내가 그것을 스톱하고 멈춰야 될지, 내가 한번 듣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 될지, 아니면 그것을 진지하게 내가 듣고 배우고 더 연구해야 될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통찰력이 바로 지혜인데, 그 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셔서 올바르게 판단하고 올바르게 분별해야 되는데, 그것을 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런 인도를 받지 못하면 쓸데없는 공부를 하고 쓸데없는 지식을 갖고, 또 오히려 A라는 사람에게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B라는 사람이 아이고 저 사람이 말이야 못된 사람이라더라, 저 사람이 정말 이상한 사람이라더라 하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A의 말이 거짓말일 수도 있고, 그렇죠. 또 어떤 이런 경우도 있어요. 또 A라는 사람이 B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야, 저건 너무 좋다. 저기 한번 가봐라. 그 사람 말을 들어봐라. 해서 B라는 말을 듣고 C가 너무 좋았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또 그것도 잘못된 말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을 때에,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듣고 배울 때에, 또 책을 통해서 이런저런 것들을 통해서 지식을 배울 때, 알게 되어질 때에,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듣고 배울 때에 내가 그것을 받아들여야 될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야 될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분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잘 판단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어리석은 자가 되고 미련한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식의 근본, 가장 먼저 알아야 될, 또 아는 것의 첫걸음, 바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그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셔야 된다. 그래야 내가 잘 분별하고 판단해서 잘 정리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저를 비롯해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정말 지식을 얻을 때에, 뭔가를 들을 때에, 뭔가를 배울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내가 이것을 들어야 될지 안 들어야 될지, 또 그 상대방이 나에게 계속 말을 하는데 나는 듣고 싶지 않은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생각해서 들어줘야 되는 건지, 이런저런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분별과 판단은 우리가 끊임없이 해야 됩니다. 그 모든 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것을 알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미련한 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렇게 말하죠. 지혜, 그 결정적인 순간 올바른 분별력을 주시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외면하고 거부해버린단 말이죠. 그러면 그 사람은 큰 실수를 하는 거고 망하는 거다 말이죠. 또한 훈계를 멸시한대요. 훈계가 뭡니까? 나에 대해서, 나의 약점들에 대해서, 내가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누군가가 이야기를 해줘요. 그런데 그게 너무 귀에 거슬리고 그 사람이 맨날 나를 비난한다라고 생각해서 그 말을 외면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뭡니까? 나를 위해서 하는 말인데, 근데 그 말이 듣는 순간에는 너무나도 기분 나쁘고 속상해서 듣기 싫단 말이죠. 그런데 그 말을 내가 꼭 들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그 말을 듣지 않는 이런 자를 가리켜서 미련한 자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그 순간 역사하시면 내가 귀로는 듣기 싫지만 아, 그에게 그 사람이 한 그 말을 내가 꼭 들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모든 인생들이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또 국회의원이고 대통령이고 또 지위가 높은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 주변에 자기 있는 사람들이 자기에게 좋은 말만 하고 잘한다 잘한다 하는 말만 하고 그렇게 하는 말만 들으면 그 사람은요 망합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내가 무슨 실수를 하고 있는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듣기 싫지만 그 말을 제대로 해주는 그 사람의 말을 들어야 그 사람이 바르게 정치를 하고 바르게 가르칠 수 있고 바르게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알아야 될 것들, 그 알아야 될 것 뭡니까? 내가 듣기 싫은 말일 수가 있어요. 너무너무 기분 나쁘고 듣기 싫고 저 사람은 내 옆에 안 왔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여호와께서 역사하시면, 여호와께서 역사하시면 어떻게 되느냐? 그 말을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들어야 된단 말이죠. 이것이 꼭 내가 알아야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내가 알고 싶은 것만 알고 싶어 해요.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가 관심이 있는 것만 배우고 싶어 하죠. 그런데 그러한 것들도 알아야 되겠지만 내가 관심 없는, 내가 듣고 싶어 하지 않았던, 내가 전혀 신경도 쓰지 않았던 그 분야를 내가 듣고 배워야 할 때가 훨씬 많단 말이죠. 우리 인간이 얼마나 탐욕스럽고 얼마나 미련하고 얼마나 어리석고 우리가 눈으로 보지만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만 엉뚱한 것을 듣고 우리가 판단하고 분별하지만 잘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너무나도 부실하고 부족하고 형편없는 존재가 우리 인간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지혜와 훈계를 들어야 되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그걸 듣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는 그걸 외면합니다. 그런 자를 가리켜서 미련한 자다, 어리석은 자다 라고 말하는 거죠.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지혜로운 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 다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잘 알지 못하고 적용하지 못할 때에 옆에 있는 사람, 주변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또 말씀하셔요. 그런데 그 말이 귀에 거슬리고 기분 나쁘다고 외면해버리면 미련한 자가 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 말을 내가 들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런 역사가 감동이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서 참된 지식, 꼭 알아야 될 것들을 알 수 있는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이 아니라 듣기 싫은 것도 들을 수 있는, 또한 하나님께서 큰 정말 감동과 깨달음을 주셨다고 한다면 그것을 통해서 내가 더욱더 다른 것들을 배우고 개념을 정리해서 더 많이 알아야 될 그러한 것들도 있겠죠. 어쨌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로 말미암아서 긍정적으로 더 많이 공부하고 연구하고 알아봐야 될 영역도 있을 것이고, 또 내가 관심 없었던 또 듣기 싫었던 부분을 새롭게 내가 들어야 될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통제하고 주관하시는 분 여호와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그러한 귀한 유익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주도하시고 또 우리가 열심히 듣고 열심히 배우고 공부하지만 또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감동 주지 않으면 아무 쓸모없는 지식이 되고, 또 내가 듣기 싫어했고 관심 없었다 했던 것들도 다른 사람을 통해서 듣고 내가 주의할 수 있는 그러한 정말 참된 지식을 얻는 그러한 인생들, 그런 하루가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